어저께요.
네네.
여기에서 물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더라고요.
네네. 그러네요. 이게 다 기름이네요.
예, 엄청 올라오면 와가지고 놀래가지고 막 허겁지겁 나와서 빗자루질 하니까 저쪽 하수구 있죠.
네네. 네네네. 예.
네모난 데로 물이 조금씩 내려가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 양쪽에 다 찼었겠네요. <clears throat> 아이고, 뭐 배관 속에. 근데 배관이 너무 조그맣네요. 오십 밀리미터. 저기 한번 열어봐요. 이 배관은 또 뭔가요?
여기도 기름이 있네요.
일단 관이 너무 작고요. 기름으로 막혀 있어요. 뚫는 작업을 지...
이 아저씨 그 신발에 냄새 날 거예요.
그냥 <laughs> 괜찮습니다. 어, 지금, 지금도 물이 흐르네요. 물이 거꾸로 차오르네요.
여기도 올라오네.
그 위에서 지금 물을 쓰시는 거네요. 어느 집에서 물을 썼는지 한번 좀 확인해 주시겠어요?
어느 집에서?
승빈, 우리 집수정 열고 집수정 측에서 해보면 어떨까? 우와, 깊네?
음, 여기선 작업이 안 되겠네.
아직은 결론을 내리긴 어렵고요. 뚫어서 물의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내시경을 넣어서 볼 거예요. 네. 집수정을 열어보니까 굉장히 깊은 곳에 배수구가 있어요. 여기는 굉장히 얕잖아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어디 부분에서 연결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잠깐만요.
음흠. 여기 지나갔어 막.
네네, 그래서 저기서 하려고 이제.
응. 아, 근데 여기 좁아가지고 머리 조심해야 되겠다. 조심.
여기 좀 깊네요. 좀 영향을 보이네요. 네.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여기서 정티로 연결되네, 저게.
아, 그래?
이 입구에서 정티로 연결되고 얘는 더 내려가요. 어, 여기 굉장히 깊은데요?
물 나오기 시작?
네.
물 나오고 있어요.
네. 잘 됐네.
기름물이 잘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럼 마저 넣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어우, 뻑뻑하다.
네, 내시경 볼게요.
머리 조심. 어휴, 이건 위험하다. 이거 큰일이네. 와.
어, 다시 올라왔네.
물이?
네.
얼른 작업해야 되겠네 그러면.
네, 마저 작업을 할게요. 아, 잠깐 볼게요. 어디서 막혔나?
네.
바로 삼 미터에서?
내가 보기에는 중간에 아직 기름이 많이 있고 걔를 먼저 제거하고 난 다음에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
네, 삼 미터네.
게요.
네.
그 내시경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이거?
네.
오케이. 어우, 뭐, 어, 흘러가는 거 본다.
여기서 나오네요. 그,
어우, 기름 어마어마하다. 보이지, 기름.
네.
<laughs> 밑단에.
<laughs> 얘를, 그럴까요?
여기부터 좀 부셔야 될 것 같아.
아.
예.
넌 못 지나간다.
내가 저 충전 좀 시키고 올게. 얘네들.
근데 여기 안에 쥐가 보이던데.
네.
아, 그래요?
<laughs> 하수, 네네, 하수구에는 종종 이렇게
원래 그래요?
<laughs> 저희 최근에 올라간 유튜브에도 보면 쥐가 나온.
쥐가 다닙니다. <laughs> 네.
쥐가 어떻게 이 안에 살아요?
바깥에 시관로에서 올라와가지고 그 집수정 바닥에 출수구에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물을 안 쓸 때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아, 어, 이만.
<laughs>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카메라에 또 찍혔겠네.
그러게. 네, 돌려주세요. 잠깐만요.
차키 좀 줘볼래? 일상 가져올게. 배터리가 다 됐다. 내시경.
기름이 단단하네. 어. 얘 기름이 많네요. 돌려주셔도 돼요.
네. 아이구야, 어마어마하네.
잠깐만요.
훅 잠겨있네. 거기 완전히.
지나가지긴 하네.
집수정까지. 어이구. <laughs>
여기 오 미터는 괜찮네요. 이에서 삼 미터가 엄청 기름도 깔려있고 막혀있어요.
그냥 확 잠겨있네. 엘보 꺾기 전에.
네, 여기는 확 잠겨있고, 엘보만 꺾으면 이렇게, 네.
엘보 꺾기 직전에. 음, 집수정까지 가봅시다.
여기 다시 잠기고요.
으흠.
어, 아마 엘보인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사십오 도 꺾고, 네, 여기.
다 왔는데. 오케이, 집수정 나왔네.
네.
내시경 나왔겠네.
네, 카메라도 찍혔겠네요. 오케이.
네, 오케이. 좋아요.
십일 미터까지.
음흠. 그런데 뒤에 그러니까 한 오 미터 정도까지가 문제네.
뭐 여기까지는 그냥 밀어버리는 건 일도 아닐 것 같고요.
네네. 중간에 한번 살짝 잠기고, 하지만 거기는 문제가 없고, 관건은 여기서 오 미터에서 꺾여서 훅 잠기는 이 구간.
여기 정어리가 하나 있고.
그러네. 네. 거기 나머지 싹 없애버립시다. 좋아요. 여긴 또 좋네. 그러니까 중간에가 가라앉아 있구만.
네, 이 미터에서 오 미터가 여기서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네, 돌렸어요. 네, 여기는 기름 없앨게요.
갑니다.
네, 잠깐만요. 이게 백 퍼센트.
거의 차있네. 그냥 아예.
네, 앞을 좀 더 밀게요. 돌려세요.
거기서부터 꺾였어. 아래로 구간이.
그러네요. 예, 집수정까지 밀어낼게요. 팔 미터쯤에서 다시 구배가 조금 잠기고요. 그래, 나쁘지 않아요. 살짝 잠긴 거라.
네. 그렇지.
잠깐만요. 아, 떨어져 나온 것 같은데.
떨어졌네. 오케이. 현장 확인하고 올게요.
네.
그리고 오시라고 하겠습니다.
아이고.
작업은 잘 됐고요.
나왔어요?
음. 네네.
아, 오케이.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큰 <gasps> 것도 나왔네요.
이제 내시경하고 저희 뚫는 장비가 이제 다 나온 거고요. 안에 있는 기름도 잘 제거가 됐어요. 저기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오잖아요. 꺾기 직전에가 상당히 많이 가라앉아 있어요. 딱 한 이 미터 정도 구간이 거의 이런 식으로 배가 가라앉아 있듯이 그런 식으로 가라앉아 있어요. 거기 물이 가득 차 있고요. 문제는 생활하수를 쓴 게 거기서 그냥 고여 있어요. 융해돼 있던 기름이 떠올라서 붙어요. 그래서 저런 덩어리가 차곡차곡 이제 쌓여서 동맥경처럼 내려오는 거죠.
아, 그럼 두 구멍이 지금 문제네요.
아니요. 아, 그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어머니 지금 보시면 작업도 잘 됐는데 원인이 되는 구간에 이제 가서 내시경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네네네.
이제 여기서 내시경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거기 아까 집수정 떨어져 있는데요.
어, 예, 예.
바깥에 햇빛이 보이죠? 뒤로 살짝 빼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배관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물이 지금 아래로 흘러가는 게 보이죠? 앞으로. 그러면 뒤로 빼면 십 미터, 구 미터, 물도 아주 잘 흘러가요. 여긴 기름이 하나도 안 껴 있었어요. 배관도 잘 보이고. 오 미터까지는 그래요. 오 미터에서 이제 일로 꺾어요. 그런데 꺾자마자 물속에 확 잠겨요.
응. 아,
점점 깊어져요. 수위가. 배관이 그만큼 내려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찌꺼기조차 못 넘어가잖아요. 다 분쇄가 됐는데도 흘러가질 못하고 그냥 정체돼 있죠. 물을 계속 쓰고 있는데 앞에서는 물이 흐르는 게 보이는데 여기는 유속이 전혀 없어요. 중간 부분이 그냥 저렇게 호수처럼 잠겨 있는 거예요. 거기서 물이 차야 넘어가요. 여기까지도 물속에 잠겨 있고요. 여기서부터 수면이 보이네요. 거기서부터 저기 코너 꺾기 전까지 구간이 배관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물이 지금 차 있는 거죠. 이렇게. 네네. 요 구간에 아까 보셨던 나온 기름들이 잔뜩 껴 있어요. 저희는 지금 저걸 다 분쇄한 거예요. 그래서 배관을 원래 넓이대로 넓혀드렸어요. 하지만 기울기는 그대로죠. 그러니까 몇 년 지나면 다시 여기에 기름이 또 낄 거예요. 지금 전혀 한 방울도 안 움직이잖아요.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저걸 맞추려면 여기를 까야 되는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벽도 까야 돼요.
저기를 파내려면 와, 이거 사람이 들어가서 이 바닥 까내고 밑에 흙을 파내서 일 미터까지 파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아저씨가 지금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처음 집 짓고 얼마 만에 막히셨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음.
구 년이나 살았으니까.
지금은 배관은 비어 있잖아요. 기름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어쨌든 오늘부터 안에서 기름을 쓰면 쌓일 거예요. 근데 얼마나 쓸지 그 기간은 이 집을 짓고 나서 처음 막힐 때가 있었을 거예요. 사용 방법이 똑같, 방식이 거의 비슷하다면 그 정도 쓰시는 거예요. 그게 삼 년이라면 삼 년, 오 년이라면 오 년, 일 년이라면 일 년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세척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구조적으로 지금 봤을 때. 조심해. 됐습니다. 같이 애쓰셨습니다. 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꼼꼼하게
음.
꼭, 꼭 한번 뵙고
고맙습니다.
아,
싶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으로만 맨날 뵙다가.
감사합니다. 또 기독해 주시고.
예.
다음에 또 이렇게 부를 때, 예, 예.
한참 뒤에, 몇 년 뒤에, 한참 뒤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어머니.
<laughs> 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